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지혜와 용기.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십칠 세기 스페인의 철학자이자 신학교수였다. 그는 저술가로도 널리 알려졌고 현자론, 영웅론 등 수많은 저서를 남겼다. 그 저서 중에서 최고의 명작이라 할 수 있는 처세신탁을 발췌 번역한 것이다. 일반적으로는 인생론이라고 지칭하는 책들은 읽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지혜와 용기를 갖추도록 해준다. 발타자르는 용기와 지혜를 아낌없이 발휘하며 세상을 살아갔다. 마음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육신도 정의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내던질 수 있었던 용기까지 있었던 것이다. 언제나 좋은 사람, 빈틈이 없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내보이며 현실적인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한 그라시안의 철학은 수세기를 거슬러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도 변함없이 적용된다. 적은 노력으로 최대의 성과를 올리고 적을 만들지 않으며 냉정하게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세상을 성찰하는 본서의 시선은 이 책을 읽는 이로 하여금 또 하나의 새로운 눈을 줄 것이다. 일상의 작은 문제부터 인생의 최대 고민까지 독자 여러분에게 최고의 해답을 줄 것이다. 인생을 바꾸는 힘. 일. 완전한 사람은 없다. 이 세상에 완전한 인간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없다. 다만 조금씩 발전해가는 우리들의 인격과 직업의식, 그리고 숙성된 직장 분위기 속에서 조금씩 완전함으로 다가가게 된다. 그 완전함을 위하여 일종의 순례자처럼 하루하루 발을 내디딘다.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나 순례자가 될 수는 없지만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바로 이런 이름으로 인생의 길이란 한복판에 놓이게 되는 것이다. 그러다가 문득 어느 날 자신의 변한 모습을 보게 될 때 그때가 바로 완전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된다. 한층 고상해진 취미와 샘물처럼 맑은 정신, 분노에 휘말리지 않고 현명한 판단으로 절제된 삶을 살아갈 때, 그리고 인색하고 무례하며 조급함이 자신의 의지로 자연스럽게 순화될 때, 그때가 바로 완전함으로 다가서는 것이다.
이. 지혜는 눈과 같고 용기는 손과 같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대단하다라는 말을 듣는 사람이 반드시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지혜와 용기이다. 지혜란 눈과 같으며 지혜가 없다면 암흑세계에서 사는 것과 같다. 용기란 손이며 용기가 없다면 아무런 일도 이룰 수 없다. 왜냐하면 아무리 지혜가 있다고 하더라도 용기가 없으면 탁상공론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다. 또 아무리 용기가 있다고 해도 지혜가 없으면 그것은 단순한 만용에 지나지 않는다. 지혜와 용기가 함께 갖추어졌을 때 당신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칭송받는 첫발을 내디딜 수 있다. 삼. 명예는 스스로 얻어지는 것이다. 행복 없는 세상은 정말 보잘것없는 고뇌의 삶일 것이다. 하지만 세상에서 행복이 없다 하더라도 아름다운 것이 바로 명예이다. 세상에서 길이 불멸로 남는다는 자체만으로도 명예는 아름답고 숭고한 것이다. 우리가 살면서 매사가 행복이라면 매우 바람직할 것이다. 행복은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 끊임없이 주어져야 할 자양분이지만 명예는 시간이 지난 후에 훈풍을 타고 잔잔하게 다가오게 된다. 행복은 소망의 반대이며 명예는 망각의 반대가 된다. 행복이란 소망의 대상이기는 하더라도 인위적으로 만들기도 한다. 그런 행복을 만들기 위한 인위적 노력은 살면서 그 무엇보다 활력으로 다가오게 될 것이다. 그런 희망이 없다면 당신은 아마도 기진맥진하여 생을 포기하고 말 것이다. 하지만 명예는 인위적인 것이 아니라 스스로 얻어지는 것이며 명예의 여신이 추구하는 것은 언제나 비범함을 보이는 것, 기괴하고 신비로운 것, 기적을 불러들이는 것, 우레와 같은 갈채의 대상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다. 사. 예의를 다하면 타인의 사랑을 얻을 수 있다. 예의는 마법과 같은 것이다. 진정으로 예의를 다하면 사랑을 얻을 수 있다. 예의 바른 사람으로 인정을 받으면 이후의 대응은 훨씬 좋아진다. 당연히 예의가 갖춰진 대접을 받을 수 있게 된다. 또 예의는 의무의 하나이기도 하다. 특히 공적인 장소에서는 예의를 지킴으로써 형성되는 분위기 같은 것이 있다. 예의가 사라지면 엄숙한 분위기가 무너지고 많은 사람에게 큰 폐와 불쾌감을 주는 예도 있다.
예의를 지키고 예의를 다한다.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만 여기에 소비되는 노력은 아주 적다. 바로 적은 노력으로 큰 이익을 얻는 것이다. 지켜서 손해볼 일은 없다. 오. 어느 사람에게나 반드시 한 가지 삶의 힌트를 배울 수가 있다. 뛰어난 사람에게 배울 것이 많다. 반대로 결점투성이인 사람에게도 배울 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누구나 반드시 한 가지 장점이 있다. 뒤떨어지는 점만 보고 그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상대의 결점을 지적하거나 약점을 들춰내도 득이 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겸허하게 상대의 장점에 눈길을 주어야 한다. 그러면 어느 사람에게나 반드시 한 가지 삶의 힌트를 배울 수가 있다. 설사 아무것도 배울 것이 없을 정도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도 반면교사로 삼을 수는 있다. 오. 믿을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뿐이다. 항상 자신의 마음을 단련해야 한다. 잘 단련된 마음은 언제라도 당신의 믿음직한 편이 되어준다. 취직, 결혼, 이러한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당신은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가? 타인의 도움에 의지하지 않는 것, 점이나 예언자의 금언에 의지하지 않고 믿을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그리고 최종 결단을 내리는 것도 자기 자신이다. 이를 위해서는 평소 정신을 단련해야 한다. 당신의 마음은 정답을 알고 있다. 그렇게 하면 어떠한 역경에 직면한다 해도 멋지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봐야 한다. 반드시 믿음직한 대답을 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육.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있는 그대로 살아간다. 얼마나 매력적인 삶의 방식인가. 그러나 이 경우에 있는 그대로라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 모이는 공원의 숲에는 태양이 나뭇잎 사이에서 내리쬐고 계절의 순환을 누릴 수 있다. 그러나 이 숲도 사람의 손에 보살펴줘야 늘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가 있다. 만일 손질을 게을리하면 어느새 햇빛이 닿지 않는 울창한 장소로 변해버릴 것이다. 아무리 훌륭한 자질이 있어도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계속 빛날 수는 없다. 천부적인 장점도 지속해서 갈고 닦음으로써 장점으로 유지할 수 있는 것이다.
칠. 섣불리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서는 안 된다. 대부분 유능한 사람은 섣불리 자신의 재능을 다른 사람에게 보이고 싶어 한다. 하지만 이것이 반드시 행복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 예를 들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평판이 족쇄가 돼서 항상 긴장 상태를 강요받는다. 실패라도 하면 그때까지의 명성을 한순간에 잃어버릴지도 모른다. 매번 실수를 범하지 않고 완벽하게 해내면 그 다재다능함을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있다. 어쩌면 능력을 타고나지 못한 사람보다 결과적으로 불행한지도 모른다. 능력을 갈고 닦는 것은 좋다. 그러나 능력 전부를 발휘하는 것은 피하는 편이 무난하다. 양초는 밝게 빛날수록 꺼지는 순간이 빨라진다. 재능은 절약해서 소중하게 사용해야만 하는 것이다. 새로움에서 오는 인기는 오래가지 않는다. 물건이나 사람은 단지 새롭다라는 이유만으로도 시선을 끈다. 신입사원은 누구에게나 참신하게 보여 귀여움을 받으며 보졸레 누보로 대표되는 이른바 해 포도주는 진귀하게 여겨진다. 햇과 제철은 계절감을 중시한다는 의미에서 닮았다. 그러나 햇의 경우는 맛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맛을 즐기는 의미에서는 제철이 합리적이지만 햇은 향락적이다. 그리고 그 새로움에서 오는 인기는 절대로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오만해져서 마음이 들떠 있으면 이내 주위 사람들은 싫증을 내고 눈길도 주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주목을 받는 동안에 한 가지라도 실적을 올려야 한다. 성공의 여정은 길고 험하다. 비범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만으로는 성공하지 못한다. 재능은 소유자의 정신력 여하에 따라 크게 꽃피우기도 하지만 싹도 틔우지 못하고 사라지는 일도 있다. 강한 정신, 즉 용기가 있으면 재능이라는 무기를 손에 들고 자신의 운명을 열어갈 수 있다. 또 성공의 여정은 길고 험하다. 지향하는 것이 바로 손에 들어오는 것도 아니다. 큰 성공을 지향한다면 도달하기까지는 그에 상응하는 시간과 끈기가 필요하다. 초조해하지 말고 조용히 끈기 있게 힘을 비축해야 한다. 멀게만 느껴지는 시간을 참아낸 사람에게만 기회의 여신이 미소를 지어줄 것이다.